사랑하는 은평구민 여러분, 은평구청장 김미경입니다. 신록의 계절 5월 49회 어버이날을 맞이해 어르신분들께 직접 카네이션을 달아드리고 싶지만 코로나19로 인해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되어 아쉽고 송구한 마음입니다. 먼저 어버이날 기념 표창을 수상하신 분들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우리 모두 부모님과 어르신에 대한 공경하는 마음을 가슴 깊이 새겼으면 합니다. 은평구는 어르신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지속적인 대책 마련에 앞장서고 있는데요. 은평형 돌봄 SOS 센터, 또 독거 어르신 안전 건강관리 솔루션 사업 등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를 통해 보다 안전하고 건강한 노후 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매년 노인 일자리 수를 늘려서 올해는 4,600여 개의 일자리를 마련하였고, 지난 4월에는 은평 어르신 일자리 센터를 개관하여 어르신들에게 적합한 일자리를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개방형 경로당 확충과 불광천 어르신 쉼터 춘당 등 어르신의 여가복지 증진을 위한 정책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자리 확충과 다양한 어르신 복지 정책을 통해 어르신들이 행복하고 살기 좋은 은평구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48만 구민의 마음을 담아 어르신들에게 존경과 감사의 큰 절을 올리고요. 모든 은평 구민의 가정에도 늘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은평구의 의장 박용근입니다. 싱그러운 계절 5월에 제49회 어버이날을 맞아 이런 뜻깊은 자리에 인사드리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어버이날을 맞이하여 이 시대의 모든 부모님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수상하시는 효행 유공자 분들께도 축하의 말씀을 드리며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풍요로운 삶은 여기에 계신 어르신들의 땀과 노고가 있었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은평구의회에서는 어르신의 건강한 노후와 행복한 삶을 위하여 어르신 일자리 사업 확대와 어르신 복지 사업에 앞으로 더 많은 관심을 쏟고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의 어머님, 아버님 건강하십시오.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상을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고맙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라는 그 뜻으로 받아들여 갖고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목공만 내가 지금 50년쯤 했습니다. 목공 일을. 남 쉴 때 나는 좀 일하고, 그래서 애들도 다 가르치고 어려운 것도 다 지나가고 그랬습니다. 목공방 하면서 너희들을 좀 제대로 가르치지 못해갖고 안타깝고 미안한 마음이 항상 갖고 있다. 다 이제 컸으니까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해 주길 바란다.
들 만났을 때 얼른 가자고 보채지 말고.
아, 맛있는 거 먹어야죠.
<laughs> 그리고 이번이 이쁘고 순서 내려가고 내려갔다가 이번에는 여기 한 것도 없는데 감사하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고 더 봉사하면서 좋은 일 많이 하도록 노력하겠어요. 어려운 사람들 이렇게 하면 그냥 지나가지 못하고 제 손에 안 거쳐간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치아가 좀 힘들어서 뭘 못 잡수신다고 하시길래 제가 얼른 가위를 가지고 와서 다 잘라드리고, 저는 그런 게 너무 좋아요.
한 40도 올려놓고 한번.
네, 그러면 무거운 거 들고 오면 무겁잖아. 그러면 괜찮다 그러고. 효는 제가 받으려고 한 것이 아니라 제가 베풀면서 하는 게 효에 대한 만족을 느낀 것 같아요. 가족들한테도 맨날 그래요. 그냥 없는 거는 괜찮다. 좋은 일 하고 살자. 아들들 둘이 키우면서도요, 얘들은 화려하게는 못 키웠지만은 예쁘게 키웠어요. 형제간들이 내가 좀 아프면 울어주고 이렇게 챙겨주고 너무 좋아, 그 보람을 느끼는 거죠. 맨날 그랬거든. <laughs>
높고 높은 하늘이라.
낳으시고 기르시는
어머님 은혜. 푸른 하늘 그보다도 높은 것 같네. 넓고 넓은 바다하고
말들 하지만 나는 넓은 게 또 하나 있지.
어르신 사랑합니다.
어르신 사랑해요.